네, 안녕하세요. 한민아입니다. 이티에프가 나오면 엑스알피가 폭등한다. 정말 그럴까요? 아니면 그냥 또 하나의 떡밥일 뿐일까요? 요즘 커뮤니티나 텔방, 뭐 트위터, 유튜브까지 어딜 가도 엑스알피 이티에프만 나오면 폭등을 한다느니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나오면 얼마까지 가나요? 이 얘기들 뿐입니다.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질문 두 가지는 거의 아무도 제대로 짚어주지 않고 있는데요. 지금 이미 있는 엑스알피 이티에프들은 왜 가격을 거의 못 움직이고 있는가? 그리고 이번에 기대하는 스팟 이티에프는 뭐가 그렇게 다르길래 공급 쇼크까지 말이 나오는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현재 이티에프와 앞으로 나올 스팟 이티에프의 결정적인 차이, 그리고 이게 공급 쇼크와 기관자금, 개미 포모들을 동시에 불러올 것인지, 그리고 그 이후 가격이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에 정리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그래서 지금 이티에프는 안 움직이고 있는 거고 다음 이티에프 때는 게임이 완전히 다르겠구나. 이 흐름들이 머릿속에서 딱 정리가 되실 겁니다. 자, 우선 현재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왜 조용한가? 일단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나왔다면서요. 그런데 가격 도대체 왜 이러냐? 일단 정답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 대부분 선물 이티에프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두 배로 엑스알피 같은 레버리지 이티에프 상품도 있고요. 선물 기반으로 굴러가는 상품들에 대략 이억 사천만 달러 정도 자금이 들어와 있는 상태죠. 숫자만 들으면 꽤 커 보입니다. 근데 가격에는 왜 티가 안 나냐? 이유는 딱 하나인데요. 선물 이티에프는 실제 엑스알피를 안 산다 라는 점입니다. 선물 이티에프는 선물 계약을 사고 만기가 가까워지면 롤오버, 어, 다음 만기로 교체하는 거죠. 그걸 또 하게 되고 계약만 왔다 갔다 할 뿐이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실제 엑스알피 코인을 매수해서 지갑에 담고 잠가두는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엑스알피를 굳이 가져오지 않고 유통량을 줄이지 않고도 공급 구조에 직접적인 압박을 전혀 주지 못한다. 그래서 가격이 크게 안 움직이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그림이에요. 그럼 쓸모가 없는 거냐? 어, 근데 그건 또 아닙니다. 이 에스이씨 입장에서 중요한 규정이 하나 있는데 스팟 이티에프를 허용하기 전에 최소 육 개월 이상 선물 시장이 안정적으로 돌아가야 된다. 비트코인도 이 과정을 거쳤고 지금 엑스알피도 똑같이 밟고 있습니다. 즉, 지금의 선물 이티에프들은 진짜 폭발 전 조건 채우기용 사전 단계에 가깝습니다. 스팟 이티에프가 가져올 완전히 다른 게임. 어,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스팟 스팟 이티에프는 대체 뭐가 다를까요? 핵심은 딱 하나인데요. 스팟 이티에프는 실제 엑스알피를 반드시 사서 이티에프 한 주당 정해진 비율만큼 실물로 보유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좀 더 풀어보면은 이티에프 발행사는 거래소, 오티씨, 다크풀에서 직접 엑스알피를 매수하고 이걸 수탁기관에 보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보유량을 기준으로 한 주당 엑스알피 몇 개 이런 식으로 비율을 맞춰서 이티에프를 발행을 하죠. 일부 설계는 한 주당 오 엑스알피, 또 어떤 곳은 한 주당 오십 엑스알피 이런 수준까지 검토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결과는 명확한데요. 스팟 이티에프에 돈이 들어오게 되는 순간 그만큼의 실물 엑스알피가 시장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 엑스알피는 수탁기관 지갑 안에 잠겨있는 상태로 유지가 되는 거죠. 마치 비트코인 이티에프에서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싹 쓸어다가 이티에프 지갑 안에 넣어놓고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엑스알피도 지금 현재 똑같은 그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공급 쇼크의 출발점인데요. 선물 이티에프는 종이 쪼가리끼리 사고 파는 게임에 가까웠다면 스팟 이티에프는 실제 코인을 싹 다 긁어다가 금고에 넣어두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이 차이가 가격에 주는 영향은 아예 게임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승인 대기 중인 스팟 이티에프는 뭐가 있을까요? 어, 현재 미국에서는 여러 개의 엑스알피 스팟 이티에프 신청서가 에스이씨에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여기 중에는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이십일 쉐어즈, 캐나리 캐피탈 등 다수가 존재를 하고요. 폴리마켓 같은 예측 시장에서는 엑스알피 스팟 이티에프 승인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는 분위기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디티씨씨 쪽 리스크에 관련 코드가 등장했고 새 에스이씨 의장인 폴 앤킨스는 전임인 그레이스케일과는 달리 규제 후려치기가 아니라 규칙을 정해주는 방향에 가깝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원하는 건 크게 두 가지인데요. 선물 시장이 충분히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는가, 시장 인프라, custody, 유동성, 파생상품 구조가 정비되어 있는가. 엑스알피는 씨엠이, 선물 상장, 선물 이티에프 출시, 기관 유동성 확보까지 이미 상당 부분 요건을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현재 예상되는 스팟 이티에프 최종 승인 타임라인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중순에서 말일까지 십팔 일에서 이십오 일 근처가 가장 유력하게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때와는 마찬가지로 승인 시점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점인데요. 진짜 변수는, 어, 유통 가능한 엑스알피는 생각보다 훨씬 적다라는 점이죠. 많은 분들이 이런 착각을 합니다. 에스이씨 시총이 얼마인데 그 이티에프 좀 나온다고 뭐가 달라지나요? 하지만 시총이나 실제로 거래소에 풀려있는 물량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리플 에스크로 물량, 오티씨로 이미 빠진 물량, 장기 홀더 지갑에 박혀있는 물량, 이걸 다 빼고 나면 실제로 거래소에서 즉시 매수 매도 가능한 엑스알피 재고는 전체 유통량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실제 데이터 기준으로도 코인베이스 기준 엑스알피 보유량이 최근 몇 달 사이에 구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해서 일억 개 수준까지 내려왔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숫자만 보면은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요. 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스팟 이티에프 한 개가 초기에 수천만에서 수천억 단위의 엑스알피를 만약에 매수를 해야 된다면, 그리고 그런 이티에프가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 동시에 승인이 되게 된다면, 여기에 더해 기관의 직접 매수, 자산 운용사의 자체 treasury 매립, 기타 파생상품 해지 수요까지 붙게 되면은 거래소 재고는 순식간에 말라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이티에프는 규정상 반드시 엑스알피를 사야 됩니다. 비싸서 못 사요가 아니라 비싸더라도 어떻게 해서든 사야 되는 구조가 되는 거죠. 리테일 홀더들은 대부분 낮은 가격에 매수해 장기 보유 중인데요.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오, 일 달러, 이에서 삼 달러까지 이런 구간에서 샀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십 달러, 이십오 달러, 백 달러 구간에서 팔고 싶어지겠죠. 즉, 가격을 충분히 끌어올려야만 개인들이 이티에프의 코인을 넘겨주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공급은 잠기고 수요는 이티에프, 기관, 포모로 폭발하면서 가격이 계단이 아니라 점프하는 구간을 만들 수가 있는 지점이 되는 거죠. 그럼 이 모든 게 하루아침에 끝나느냐? 어, 그건 또 아닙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사례들을 한번 보면서 현실적인 타임라인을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 텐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 비트코인 스팟 이티에프 승인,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티에프 자금 본격 유입 사상 최고가 칠십삼 케이 터치, 아직 반감기도 오기 전이었죠. 그 이후 여름까지 횡보 조정 재축적 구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백 케이 돌파, 승인이 나온 지 약 십일 개월 정도 지난 시점입니다. 중요한 건 이건데요. 이티에프는 승인 당일 펌핑 이벤트가 아니라 수개월에서 일 년 동안 시장 구조를 바꾸는 느리지만 강력한 촉매제다라는 겁니다. 다만 엑스알피는 비트코인과는 상황이 좀 다른데요. 이미 가격이 지금 상당히 눌려 있는 상황이고 소송 이슈, 뭐 파트너십, 씨비디씨, 스테이블코인, 아이에스오, 글로벌 결제 인프라 등 여러 가지 재료가 같은 시기 혹은 짧은 시간 안에 겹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처럼 십에서 십일 개월씩 걸리기보다는 훨씬 더 압축된 타임라인으로 가격이 재평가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디까지 올라가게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어디까지 보시나요? 우리 엑스알피는 어디까지 올라가게 될까요? 여기선 두 가지 시나리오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순수하게 이티에프 영향만 반영되는 경우인데요. 글로벌 시스템 위기, 달러 채권 문제, 테더 이슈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이티에프만 나왔다라고 가정하면 저는 십 달러에서 이십오 달러 구간을 현실적인 일 차 재평가 구간으로 보는 입장입니다. 이 정도면 리테일 입장에서도 팔까 말까 고민이 시작되는 존이고, 기관들 입장에서도 그래도 살 건 사야 하는 가격대에 해당이 된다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티에프, 매크로 위기, 유동성 재편, 시스템 제로 리셋이 겹칠 경우입니다. 만약 제가 이전부터 얘기를 해드렸던 역캐리 트레이드 붕괴, 글로벌 유동성 위기, 채권 달러 시스템 리셋, 테더 및 기타 스테이블코인 리스크 이런 매크로 이벤트가 엑스알피 이티에프 론칭 타이밍과 겹치게 된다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 시나리오에서는 일 차로 오십 달러에서 백 달러 구간이 열릴 수가 있고 이후에는 세 자릿수, 즉 천 달러 이상까지도 이론적으로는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어떤 분석가들은 연말 칠백오십 달러 이상 공개 베팅까지 걸고 있는 상황인데요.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확률과 시나리오의 문제이지 보장된 미래는 아닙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지금 엑스알피는 평범한 알트코인 재료 수준을 훨씬 넘어서는 구조적인 변곡점 앞에 서 있다라는 점, 이 점만큼은 확실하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 현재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는 실제 코인을 안 사기 때문에 가격에 당연히 큰 영향을 줄 수가 없다. 하지만 스팟 이티에프 승인 조건을 채워주는 필수 선행 단계입니다. 두 번째, 스팟 이티에프는 실물 엑스알피를 직접 매수해서 수탁기관에 보관해야 되기 때문에 유통 가능한 공급을 줄이고 공급 쇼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 재고는 이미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이고요. 리테일은 대부분 장기 홀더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을 확 끌어올리지 않으면 이 이티에프와 기관이 원하는 만큼의 엑스알피를 시장에서 확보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승인 후 거의 일 년 동안 천천히 그러나 강하게 가격 구조를 바꿔놨는데요. 엑스알피는 이보다 더 훨씬 압축된 타임라인으로 가격 재평가가 이뤄질 여지가 큽니다. 가격 시나리오는 이티에프만 반영하면 십 달러에서 이십오 달러, 매크로 위기와 겹치면은 오십 달러에서 백 달러, 세 자릿수 이상까지도 이론적으로 열려 있습니다. 앞으로 몇 달, 길어야 일, 이 년 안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엑스알피 차트는 완전히 다른 스케일로 보이게 될 수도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최소한 하나만큼은 좀 명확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조용하다고 해서 구조적인 판이 준비되지 않은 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엑스알피 홀더분들은 우리 엑스알피의 미래 가치를 절대로 의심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네요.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다가오는 알트 불장 이번 사이클 아직 찾아오지 않지 않았습니까? 다가오는 알트 불장 사이클에서 크게 수혜를 받게 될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 한 가지 좀 풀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알트코인 불장 찾아오게 됐을 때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빠르게 가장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 손을 뻗었고 이분 가족분들 지금 돌아가면서 차례대로 한 분씩 코인을 발행을 하고 있고요. 발행되는 족족 대박이 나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나 트럼프 차남 에릭 트럼프가 최근에 발행한 코인까지 대박이 나면서 그야말로 보증수표로 지금 현재 시장에 자리를 잡고 있는 가운데 이분 가족분들 중에 지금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발행하지 않은 딱 한 분이 계시죠. 바로 트럼프 막내 아들 현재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이 배런 또한 최근에 코인을 하나 발행을 했다고 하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을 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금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잘생겼고 키도 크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슬슬 감이 오실 텐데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은 당연히 늦겠죠. 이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리플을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고, 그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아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보내주시는 즉시 제가 문자 답변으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문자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런 관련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 굳이 크지 않아도 돼요. 어, 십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우리 해당 코인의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문자로 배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 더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